아우, 아우, 이 유튜버의 삶. 오케이, 오케이, 먹고 사는 삶. 포기하지 않는 삶, 죽지 않는 삶.
시원이 안녕하세요. 김마통입니다. 지난 영상 때 보셨죠? 영상을 얻고 한쪽 다리를 잃었습니다. 오늘은 좀 다소 뭐 웃음기를 조금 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, 제가 이제 LG전자를 이제 퇴사하고 벌써 이제 햇수로 5년이 지났습니다. 벌써 5년이야. 군대 두 번 갔다 와야 돼. 두 번 갔다 오고도 남죠? 그 5년 동안 다 말아먹고 뭐 한 4번 말아먹었나요? 심해 바닥 끝에서 바닥에서 그 망둥어들이랑 같이 막 망둥망둥 대다가 도망치듯이 유튜브를 시작해서 지금 벌써 한 2년 정도가 지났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저 백수 탈출했습니다. 백수 탈출! 백수, 천수, 만수 탈출! 바로 이곳. 네, 바로 <laughs> 무슨 노숙하는 것 같냐? <laughs> 무슨, 바로 이곳. 여기서 제가 옷가게를 하게 됐습니다. 마지막 도전 갑니다. 사실 뭐 일전에 영상에서도 뭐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, 저희 이제 부모님이 그 무안, 전남 무안에서 옷가게를 하시잖아요. 그래서 부모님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렇게 몇십 년 동안 아버지가 계속 이제 외지 생활을 하셨어요. 근데 이제 부모님이 연세도 원체 많으시고 되게 힘도 많이 붙이시고 이제는 언제까지 그렇게 외지의 부모님들이 힘들게 계시는 거를 못 보겠더라고요. 너무나 그렇게 고생하시는 걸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냥 부모님이 집에 이제 올라오실 수 있도록 그냥 가게를 위로 올리기로 했습니다. 뭐 정확히 말하면 일단은 원래 무안에 있던 가게는 계속하고, 여기는 이제 그 멀티처럼, 스타일 멀티처럼 앞마당에 이제 나오는 거죠. 무안에서 시흥이면 앞마당 좀 멀긴 한데, 여기 시흥점을 새로 내기로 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운영은 제가 하고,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무안점을 접고 여기 시흥으로 아예 옷가게를 올리는 게 저희의 목표지만, 인생이라는 게 여러분 아시잖아요. 저를 보면 아시잖아요. 제 인생 보셨죠? 내 맘대로 되지 않잖아요. 봐. 내 맘대로 되지 않잖아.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어요? 인생은 끝없는 변주곡이잖아요. 그리고 사실 이 얘기가 작년부터 있었어요. 그래서 올해부터는 꾸준히 이 가게를 준비를 하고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너무너무 바빴어서 제 브이로그가 올라온 지가 상당히 오래됐잖아요. 그 이유가 또 그런 데 있었죠. 그리고 또 뭐 아시겠지만 제가 또 소로소로한 또 소녀소녀한 유튜브 채널이잖아요, 저희가. 뭐 대형 채널도 아니고 유튜브 수익 엄청 많이 나오고 막 그런 채널도 아니고, 광고에 있어서도 웬만하면 또 우리 시어머님들께서 그닥 엄청나게 선호하시지 않는 거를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광고 진짜 은근히 좀 많이 들어오지만 거기서 또 엄선엄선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면 좋겠다 싶은 것만 저희가 하고 있는 수준이라 진짜 이 유튜브 진행비랑 뭐 생활비 일부 뭐 그 정도만 저희가 나오고 있는 형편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좀 있으면 불혹 아닙니까? 예, 불혹친 8개월 남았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만으로 근데 만으로 바뀌면은 2년의 유예, 집행유예 2년. 아직 30대 2년 남았네. 저도 어찌됐든 제 미래를 위해서라도 뭔가 이 유튜브 외에 또 다른 하나의 잡은 더 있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던 참이었거든요. 타이밍적으로도 지금이 딱 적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 장소가 바로 여기입니다, 여러분. 네, 여기 뭐 서울역 앞 아닙니다. 서울역에서 노숙하는 거 아닙니다. 여기 시흥입니다. 아, 계약도 이미 다 완료를 했고, 보시다시피 여기 왜 이렇게 어지럽냐? 지금 공사 중입니다. 네, 여기 벽도 좀 터야 되고, 위에 지금 전기공사도 좀 해야 되고, 공사 중에 제가 잠시 짬내갖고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. 갖고 있던 돈 여기다 싹, 올인, 코인 싹 다 태웠습니다. 예전에 이제 제가 알바하면서 모아뒀던 돈들, 유튜브 수익 얼마 안 되는 거에서도 꼬깃꼬깃 이렇게 조금씩, 쌈짓돈 꼬깃꼬깃 해서 모아뒀던 돈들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 저희 카드값 컨텐츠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뭐 월 30, 카드값 제일 조금 나왔을 때 월 18만원, 한 달을 18만원으로 살아낸 사나이잖아요. 최소한의 생활비로 버티면서 좀 모아뒀던 돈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다 이번에 털어넣게 됐고, 저는 이제 아무것도 안 남았습니다. 원시의 상태로 돌아갔습니다. 나체, 전라의 상태. 84년도에 건대병원에서 엄마 배에서 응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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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어났던 그 상태로 다시 돌아왔어요. 공수래 공수긴 한데 너무 빨리 빈손으로 돌아온 게 아닌가 싶긴 한데, 앞으로 유튜브 촬영도 저의 브이로그 같은 거는 이제 옷가게에서 촬영도 할 거고, 가게 마감하고 먹방도 어쨌든 여기서 촬영을 할 거고, 주말에는 또 이제 현업증도 여기 계속 올 거고, 또는 편집도 제가 그냥 여기서 계속 할 거거든요. 유튜브 일종의 사무실, 스튜디오처럼도 같이 병행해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. 유튜브 외부 촬영이나 뭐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1년 365일 내내 이 가게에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 근처에 구독자님들 지나가시다가 뭐 잠깐 들리시면은 뭐 저랑 커피 한잔 하면서 언제든지 또 수다 또 구독자분들과의 뭐 적극적인 대면 창구로도 이 장소를 활용할 예정이고요. 오픈은 어쨌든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뭐 한 2주 안으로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5월 초중순, 첫째 주, 둘째 주 정도 될 것 같은데, 진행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가게를 어쨌든 진행하는 그런 상황들도 꾸준히 유튜브로 통해서 우리 영상으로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보고를 드릴 거니까 많이 관심과 응원 해주시면 정말 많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살짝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이 장사하면서 가게 운영하면서 유튜브 같이 병행하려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나는 할 수 있지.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? 된다 된다 하면 됩니다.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안 되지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할 수 있고 된다 된다 하면 됩니다. 아무튼 시어머니들 덕분에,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에 백수를 또 이렇게 탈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응원 덕분이고요. 또 이렇게 아, 이 일을 또 걸렸습니다. 그렇게 말아먹고 아, 난 이거 말아먹으면, 이거 자꾸 물 말아먹으면 이거 위장이 안 좋다고 그랬거든요? 의사 선생님들이? 그렇게 말아먹고 또다시 일을, 네, 벌렸습니다. 제가 진짜 어디로 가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예, 하지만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만 갈 때까지 가보겠습니다. 거기가 어디가 됐든 제가 여러분이 응원만 해주신다면 진짜 그 끝까지, 끝을 한번 보겠습니다. 다만 여러분과 함께. 나만 가라고 하지 마. 같이 가요, 같이. 여러분 같이 가요. 나만 보내지 마요. 나 외로워. 이 험한 길, 이 산티아고 순례길 혼자 가기 너무 외로워요. 제 영상과 함께 여러분도 같이 좀 가주세요. 또 지금 이렇게 백수가 탈출이 됐지만 또 언제 또 다시 <laughs> 예, 언제 또 다시 백수 유튜브로 돌아갈지 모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된다 된다 하면 되지만 그 된다는 게 좋은 방향으로 될 수도 있고 <laughs> 안 좋은 방향으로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안 좋은 방향으로 된다면 백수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 벌린 만큼 언제나 그랬듯 제 자신과의 약속 지키면서 어기지 않으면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또 해보겠습니다. 저희 김마통TV가 갖고 있는 건 또 그거밖에 없잖아요. 꾸준함, 존버, 성실. 아무튼 말이 좀 길었는데 이제 시작이니까 여기서 절 한번 올리고 제가 또 저 다 준비해놨습니다. 아우, 잠깐만요 여러분. 제가 제가 또 요 막걸리. 예, 원래는 이거 개업식 고사 이런 거 할 때 명태 이런 거 쓰잖아요. 근데 명태가 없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냥 오징어 샀습니다. 이 다리를 부여잡고 또 명태 찾으러 돌아다니는 제 자신을 보면 현타가 올 것 같아갖고. 예, 아이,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 천재신명님이시여. 아이, 부탁드리겠습니다. 성공하게 해주십시오. 성공. 나도 성공 좀 해보자. 성공의 맛 무슨 맛인지 혀만 살짝 대보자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아우, 내가 이 다리를 이끌고 정말. 이 유튜버의 삶도 진짜 빡세다, 빡세. 아, 이 관종의 삶도 힘들다.